이 영상은 Padlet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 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앱을 설치하고 그다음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dlet은 우리나라 말로 담벼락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즉 낙서하는 담벼락 그런 의미인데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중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을 이제 온라인상에서 직접 여러분들이 스스로 게시하고 또 함께 공유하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 서비스 사용 방법과 또 그 Padlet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그러한 것들은 앞으로 이제 수업 중에 원격이든 등교든 여러분들이 수업 중에 선생님이 제시한 주소를 클릭하거나 QR코드를 찍으면 해당 담벼락에 들어와서 Padlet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의 다양한 결과물들을 올리고 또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들을 자주 가질 텐데요. 먼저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서 요 키워드에 한국말로 Padlet이라고, 패가 아니고 P가 아니고 펫이요. Padlet이라고 하면 맨 위에 이렇게 영문으로 Padlet이라고 뜹니다. 거기 아이콘이 컬러풀한 종이학 모양인데요. 이거를 클릭을 하고 보면 이제 설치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설치 버튼을 과감하게 누르시고 잠시 기다리면 여러분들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서 어떤 친구는 빨리 될 수도 있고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설치 중이고요. 100% 다 다운받으면 설치가 되고 잠시 기다리면 여러분들 폰에 또는 폰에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열기를 누르면 첫 번째 뜨는 화면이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계정이 없기 때문에 가입 먼저부터 하면 됩니다. 가입을 먼저 하시고 우리가 구글 클래스룸, 구글에서 다양한 형성평가 문제를 풀어서 제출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구글 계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입은 구글 계정, 맨 위에 있는 구글로 가입을 누릅니다. 그래서 그 계정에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구글 계정이 나타나면 그걸 누르면 되고요. 그것이 없다면, 현재 구글 계정이 안 나타난다면 맨 밑에 있는 다른 계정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구글로 로그인하는 요 창이 나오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넣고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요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제 비밀번호를 누르는 그런 또 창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 누르면 되는데, 만약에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구글 계정 선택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가 하나로 나타난다면 그거를 선택을 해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나곡중학교로 들어가 볼까요? 나곡중학교 과학실로 나는 가입을 하겠다 하면 금방 가입이 되고, 이 상태가 지금 가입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화면이 지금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회원가입을 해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화면이고요.
메시지.
여러분들은 여기 요렇게까지 만드는 것이 오늘 해야 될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패들렛 서비스, 패들렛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따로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주의할 것은 오른쪽, 맨 오른쪽 위에 있는 요 점 3개 요거를 누르시면요. 현재 여러분들의 그 상태가 나타나는데 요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basic하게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되고, 맨 밑에는 로그 아웃 버튼 누르지 않고 항상 로그인 상태로 유지해 주시면 앞으로 과학 시간에 이 패들렛 활동을 할 때 여러분들이 다양한 결과물을 낼 때 누가 냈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니까 절대로 로그 아웃 하지 마시고 로그인 상태에서 그냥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메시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제시한 알려주는 어떤 주소를 클릭을 하면 이제 선생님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어떤 특정한 패들렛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때 그 패들렛에 있는 안내하는 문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활동을 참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미션이고요. 패들렛 설치하는 방법까지 알려봤고.